백해룡 경정의 주장을 이재명 대통령이 전적으로 믿기 때문에 이렇게 수사 결과가 나오는 게 맞는 것이다. 이런 지침을 사실상 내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지시할 걸 지시해야지 문제가 되겠다 싶으니까 발 빼잖아요.
대통령이 갖고 있는 인사권이 있고 일반적인 행정명령권이 있는데 그것과 수사 독립성 사이에 아주 미묘한 선이 있어요. 그걸 넘으면 안 되는데 지금 이걸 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한동훈 전 대표와 백해룡 경정, 이제 요 두 사람의 충돌 양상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이게 뭐 그 백해룡 경정이 지금 강서에 있는 화곡지구대장인데, 뭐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경찰인데 이제 본인이 이제 마약 수사를 했을 때 마약 수사를 잡고 범인을 잡고 보니까 이제 인천공항에서 관세청 관세관 직원들이 자기들을 프리 패스 시켜줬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듣고 경찰이 관세청을 수사하려고 했는데 뭐 이제 그 당시 윤석열 정부에서 이걸 무마했다. 뭐 이제 뭐 이런 식의 개요예요. 그래서 뭐 이제 당시 한동훈 전 대표가 법무부 장관이었는데 이제 백해룡 경정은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뭐 이제 그 수사팀을 폭파시키면서 수사를 방해했고 막았다. 뭐 이제 이런 식의 주장을 펼치고 있고, 한동훈 전 대표가 여기 반박하고 뭐 이러면서 또 이제 정치 쟁점으로 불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네요. 뭐 이제 제가 마약 수사에 관여했다는 것이 이만큼이라도 드러나면 다 던지겠다, 모든 거 다 걸겠다, 정치 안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제 그래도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백해룡 경정을 콕 집어서 이제 수사팀에 참여를 시키고, 지금 이게 동부지검에서 하고 있는데 그 임은정 이제 동부지검장이 이제 수사 책임자인데 백해룡 경정을 이제 수사팀에 끼워서 해야 된다. 뭐 이제 이렇게 직접 지시를 해서 좀 화제가 됐어요. 대통령이 사실 경정급 뭐 경찰을 콕 집어서 수사팀에 합류, 수사를 지시하고 이런 건 되게 이례적인데.
대한민국 헌정 역사상 이런 경우가 없었어요.
<laughs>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이 직접적으로 특정 수사, 특정 이제 범죄 사실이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입고 또 어떤 무고한 또 시민이 희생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났을 때 상당히 엄중하게 이 사안에 대해서 살펴봐라.
네.
이런 정도 난 법무부 장관이 이제 검찰 수사 지시를 통해 가지고 뭐 이렇게는 되더라도 그럼 특정 사건에 대해서 아예 특정인을 갖다가 그 수사팀에 합류해 가지고 수사를 시켜라.
뭐 그거는 당연히 할 수 있죠. 네. 네.
근데 이 백해룡 경정 같은 경우는 윤석열 정부 당시에 대통령실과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마약 수사에 직접적인 압력을 행사했다고 주장한 당사자예요.
맞습니다.
그 당사자를 갖다가 수사, 쉽게 말하면 아무리 임은정 동부지검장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절대적으로 믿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임은정 동부지검장에게 이 백해룡 경정을 수사팀에 합류시켜서 이 사건을 갖다 수사를 제대로 해라.
그러면 백해룡 경정이 주장하고 의혹을 제기한 그 방식으로 그 결과로 이 수사의 결과를 내라는 가이드라인을 준 겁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그렇잖아요.
그렇게 보이죠. 네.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백해룡 경정의 주장을 이재명 대통령이 전적으로 믿기 때문에 이렇게 수사 결과가 나오는 게 맞는 것이다.
네. 네.
이런 지침을 사실상 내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제 동부지검에서 그게 반발이 있었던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아무리 이재명 대통령을 갖다 지극히 따르는 그런 임은정 동부지검장이고 동료 검사들로부터 왕따 당하는 그런 임은정 동부지검장이 하더라도 이런 대통령이 특정 사안 수사에 대해서 직접 개입한 것은 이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본 겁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또 동부지검 수사팀에서 백해룡 경정이 이 사람이 또 가관이에요. 내가 왜 수사팀에 수사 뭐 하나의 원으로 들어가느냐.
One of them, one of them은 안 된다.
one of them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수사를 실질적으로 주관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수사 체제를 만들어 달라.
뭐. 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네.
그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대한민국 형사사법체계 그런 게 어딨냐 이거. 본인이 특검도 아닌데.
<laughs>
예? 더군다나 아직까지는 경찰이 검찰의 수사 지휘를 받아요. 예? 물론 수사권은 경찰이 가지고 있지만 최종 영장 청구 권한은 검찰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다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경찰은 검찰의 지휘를 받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그 기존 검사들이 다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 검사들을 갖다 그럼 백해룡 경정 밑에 집어넣어 가지고 그 이 수사를 지금 끌고 가라 그 이야기입니까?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지시할 걸 지시해야지. 어제 가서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겠다 싶으니까 발 빼잖아요.
네.
다시 청와대가.
저는 의아했습니다.
네.
왜 난데없이 그 지시를 하는지.
네.
물론 이 마약 수사 외압 사건에 관한 수사가 진도가 안 나가고 그와 관련해서 온갖 음모론이 지금 창궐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 입장에서는 수사 진도가 안 나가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고 그로 인해서 음모론이 커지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어쨌든 그 핵심적인 당사자인 그 백해룡 경정과 또 비슷하게 이제 그런 음모론에 호응했던 이를테면 임은정 검사장 두 사람을 집어서 당신들이 해봐라 그러면 이런 걸 수 있다라고 이제 선의의 해석을 해보는데 그조차도 저는 논란을 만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지금 말씀하셨듯이 대통령이 갖고 있는 인사권이 있고 일반적인 행정명령권이 있는데 그것과 수사 독립성 사이에 아주 미묘한 선이 있어요. 그걸 넘으면 안 되는데 지금 이걸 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네.
아까 이제 헌정사에 이런 경우는 없었다. 특정 사건을 찍어서 대통령이 거기로 누굴 보내서 어떻게 수사해라.
네. 네.
물론 대통령실에서는 법무부 장관을 통한 지시지 대통령의 직접 지시가 아니다라고 얘기하지만 대통령실이 그걸 브리핑을 해버렸어요. 대통령이 이런 지시를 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논란이 커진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요지경속인 게 지금 백해룡 경정이 주장하는 거는 거의 제가 보기에는 그 진짜 음모론이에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 당시에 마약 수사를 본인이 했고 영등포 형사과장으로, 그리고 굉장히 대규모 마약 조직을 말레이시아로부터 밀반입하던 적발한 것도 맞고, 근데 거기서 이제 관세청 직원들이 연루됐다는 그 증언이 제기가 돼서 그 수사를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거기서 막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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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으면서 하는 얘기가 위에서 불편해한다.
네.
용산 쪽에서 불편해한다. 근데 그 얘기를 했다고 하는 사람은 또 그걸 부인하고 있어요.
네.
근데 외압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쨌든 관세청 쪽에서 계속 연락도 오고 거기까지 수사 안 나갔으면 좋겠다.
네.
검찰에서도 브리핑할 때 그 내용은 뺐으면 좋겠다.
네. 네.
물론 검찰 쪽은 너무 이제 과잉 수사를 해서 그렇다고 얘기를 합니다만 외압으로 보일 수 있는 게 있었던 건 맞고, 이 사람이 좌천이 돼요.
네. 음.
또 화곡지구대장으로.
그랬죠. 네.
그러니까 이거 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수 있는 건 맞는데 거기서 더 나갑니다.
그림은 그렇게, 예.
결국 그거는 내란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김건희가 마약 사업을 벌인 거고, 거기에 최은순, 김진우 연락이 다 연루가 돼 있고, 김진우의 그 학맥을 갖고 있는 심우정 검찰총장이 그걸 맡고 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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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건희 오빠, 예. 예. 휘문고 동기죠.
그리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그걸 용인했다.
예.
여기까지 지금 백해룡 씨는 얘기하고 다니고 있어요.
아, 음.
근데 근거가 없어요. 그때부터는 다 뇌피셜이에요.
음. <laughs>
특히 이제 그 내란 자금 마약 그 이 사업 여기서부터는 다 뇌피셜이고 근거가 없습니다.
예. 음.
근데 그러면 이분을 이렇게 얘기하는 분을 수사에 참여시킨다는 것 자체가 일단 좀 기존 수사팀으로서 납득하기가 어려울 거고, 그래서 지금 동부지검이나 경찰청에서 내린 조치가 동부지검에서 기존 수사팀을 유지하고 임은정 검사장도 기존 수사에 대해서 계속 문제제기를 했던 사람이에요.
음. 네. 네.
그런데 자기가 들여다보니까는 그렇지 않더라. 열심히 하고 있다. 또 이렇게 어제 입장을 밝혔어요.
네.
그리고 백해룡 경정은 이해관계자하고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 팀에 들어가는 건 적절치 않고 본인이 연관되지 않은 사건을 수사하도록 별도의 팀을 구성해 주겠다.
음.
그러니까 백해룡 경정은 말도 안 된다. 기존의 합수단은 불법 단체고 거기에 연루된 그 사람들 다 들어가 있는데 그거 다 해체하고 나를 어쨌든 수사 책임자로 해서 25명 정도.
네. 네. <laughs> 네. 네.
그 본인이 거의 지금 뭐 경찰청장급이에요. 이 양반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나 인식이.
<laughs>
그래서 유튜브 너무 나갔구나, 백해룡 씨가.
아. <laughs> 네.
그러면서 자기의 판타지를 막 발전시킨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세계 일각의 영웅이 돼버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지금 실현시키려고 하는데 거기다 대통령이 힘을 실어준 모양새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게 문제죠.
그래서 저는 저게 결과가 어떻게 나든 큰일이다. 그러니까 백해룡 씨는 어떤 수사 결과도 믿지 않을 겁니다.
큰일 난 거예요.
자신이 원하는 결론이 나오지 않는 이상.
어.
근데 자신이 원하는 결론 제가 보기에 나오기가 어려워요.
음. 음.
그 객관적 사실이라고 보기 어려운 주장들이 많아요. 아무리 대한민국 시스템이 이 윤석열 정권 기간 동안에 망가졌어도 그렇게 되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그 여권 지지층 일각에서는 그걸 막 굳게 믿고 있는데 게다가 대통령이 직접 이거 수사지휘까지 했는데 저 끝을 어떻게 보려고 이러고 있는지 답답합니다.
직접 말하니까. 지금 사실 이제 뭐 검찰 내부에서도 임은정 동부지검장이 사실 이제 정치적 발언을 하는 정치적 발언으로 검찰 내부에서 이제 존재감을 키워왔고 이제 그래서 검사장까지 됐는데 이제 뭐 진짜 수사 실력으로 이제 이분이 입증된 게 없지 않냐. 이번 일을 통해서 뭐 수사력을 입증해서 실력을 보여야 된다. 뭐 이제 약간 이렇게 비꼬듯이 얘기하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참 대통령 지시로 하고 임은정 검사장과 또 백해룡 경정 이 둘의 이해관계도 다르고 이게 되게 꼬여가지고 모양새가 이상해요.
이게 얼마나 지금 심각한 문제인가 하면요. 지난 추석머리 밥상에 그냥 정청래 당대표가 중심돼가지고 검찰개혁을 자기가 완수하겠다. 결국은 국민들 설익은 검찰개혁의 밥을 떠먹었어요. 먹어보니까 이거 정말 큰일이구나. 이런 거예요. 국민들은 검찰개혁이 일정 부분 필요한 거 다 동의를 해요.
네.
그렇지만 민주당이 추구하고 민주당 방식으로 이렇게 검찰개혁을 완결기결시키는 것은 맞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건만 가더라도 대통령이 특정 사안에 대해서 직접 수사 지시를 하는데 그 수사 당사자가 쉽게 말하면 이 의혹을 제기해가지고 이 의혹의 실체도 그동안 자신도 그걸 갖다 구체적으로 물증이나 정황을 만들어내지 못한 당사자예요. 그 사람 이야기 주장만 듣고 대통령이 이걸 갖다 지금 이미 합수단이 적법한 절차로 구성이 돼가지고 이 수사를 지금 진행시키고 있는데 거기다 이 사람을 합류시키라고 그러니까 우리 박 의원님 말씀대로 자기가 이제 수사 권한도 달라. 또 수사 인력도 선발하는 것도 자기한테 맡겨달라.
그렇죠.
25명. 그리고 <clears throat> 수사 인원까지도 그렇게 딱 구체적으로 명시를 했어. 이게 결론은 형사 사법 체계를 흔드는 아주 중대한 행위입니다. 이게 어떤 법적 근거도 없이 이런 결론은 형사 사법 체계 이 엄청난 혼란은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 것이라는 걸 지금 보는 거예요. 지금 검찰개혁 해가지고 이 1년에 이제 결국은 시간만 벌어놓고 있는 건데 이 엄청난 혼란을 지금 예고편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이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인식이라면은 이런 방식의 검찰 사법개혁은 어느 국민도 결코 동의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사실 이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본인만의 판타지라고 하셨는데 백해룡 경정이 막 뭐 이렇게 그리는 시나리오에 또 이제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뭐 이제 자기 수사팀을 뭐 이제 방해했다 뭐 이제 이런 식의 주장을 하고 한 대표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엄청 반박을 하고 이러면서 뭐 약간 뭐 청담동 술자리 시리즈처럼 약간 뭐 이제 그렇게 흘러가는 약간 모양새인데 한동훈 대표 얘기는 청담동 술자리도 거짓말이지만 뭐 이제 녹취라도 있었는데 이거는 뭐 그런 것조차 아무것도 정말 없다 뭐 이렇게 페북에 글을 썼더라고 좀 전에 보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한 전 대표도 사실 옳다구나 하고 이제 뭔가 적극적으로 공세하는 모습인데 또 모든 정치를 안 하면 정치를 이게 만약에 자기가 정말 입증됐다면 정치를 그만두겠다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굉장히 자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백해룡 씨를 아마 그 고소를 해놨을 겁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네.
그러니까 본인이 어쨌든 그 마약수사 외압에 연루돼 있다는 주장을 계속하니까.
네.
근데 이제 대통령이 그런 백해룡 경정한테 힘을 실어주는 모양새를 보이니까 결국 그 음모론을 확장해서 한동훈 전 대표까지 본인까지 타겟으로 삼는 거 아니냐 해서 이제 발끈한 거죠. 근데 뭐 발끈할 건 없을 것 같고 지금 백해룡 경정이라는 분이 주장하는 건 실현 불가능한 얘기예요. 자기한테 수사권 전체를 주고 25명 인력을 달라는 거는 아무리 그 대통령이라도 그걸 해줄 수는 없어요.
네. 음.
왜냐하면 그 경찰이라는 조직에 그 어쨌든 위계라는 게 있고 경찰이라는 조직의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난데없이 그 사람한테 대통령이 그 한마디 했다 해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고 대통령으로서도 황당하죠. 백해룡 씨가 저렇게 나오면은 <laughs> 대통령이 얘기했던 그게 아니고 기존 수사팀에 들어가서 본인이 그렇게 주장하는 게 있으니까 한번 열심히 해봐라 라는 정도의 얘기를 한 건데 지금 뭐 한 술이 아니라 한 열 술 더 뜨고 있잖아요.
그랬겠죠. 네.
제가 보기에는 뭐 저러다가 이제 말 건데 근데 이제 대통령께서 저는 그 대통령께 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요즘 들어서 국내에 이런 어떤 그 이런 형사사법적 영역에 대통령이 자꾸 말씀을 많이 하세요. 어제도 그 국회에서 뭐 허위 증언이나 진술 거부나 아마 조희대 대법원장을 겨냥해서 한 얘기인 것 같은데 그거 명예훼손으로 고소고발되면 사건 처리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 얘기해봐라.
그렇게 해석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대통령이 챙길 업무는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음.
법무부 장관이 챙기거나 아니면은 검찰총장이 챙기거나 그래서 대통령이 그에 관해서 일반적 수준의 보고를 받거나 그래서 그거 말고 지금 우리 국가적으로 중요한 여러 가지 그랜드한 이슈들이 있고 그 이슈들을 해결하는데 전념해도 모자랄 판에 저런 어떤 특정 사건의 수사 상황과 관련돼서 대통령이 구체적 지시를 내리는 것처럼 보이는 게 좋지 않습니다.
음.
리더십에도 좋지 않고 국가적으로 좋지 않고 결국에 이재명 정부의 국정 운영이라는 게 이 국가적 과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이제 본인의 사법적인 문제와 관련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거나 아니면 정적들을 제압하는 그런 방식으로 국정 운영을 하는 거 아니라는 오해를 살 수 있어요.
네. 음.
저는 그런 오해를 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점에서 형사사법 그러니까 제도나 체계와 관련돼서 얘기할 수 있어요.
네.
검찰개혁이나 사법개혁이나 대통령이. 그게 아니고 특정 사건에 관해서 대통령이 언급하는 건 매우 유의해야 된다.
음.
그 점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